오늘 학교 가는 길 저희 초대 손님 어, 강병규 씨 그리고 이수영 씨, 아유미 이렇게.
네. 네, 해피투게더 패밀리죠.
맞아요.
네.
맞아요.
<laughs> 네.
아유미하고 말할 나위도 없고.
요새 제가 아유미와 그 신문지 퀴즈를 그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어, 쟁, 어, 해피투게더의 쟁반 노래방만큼이나 국민적인 사랑과 또 국어 국문학자들의 관심과
네.
어, 그럼요. 신문지 퀴즈.
아, 사랑을 받고 있는데
그게 뭐 어디서 하는 거예요, 근데?
모르게 성의 오빠는.
언제 하는 거예요? 아, KBS에서 하는 거예요?
어, 분위기 왜 이러죠? <laughs> 지금 어, 어, 자료화면도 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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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잘 보고 있죠. 아유미랑 같이 함께 하는
음,
예, 이쪽에
거. 예.
네.
자료화면도 예. 그 이수영 씨랑 저는 여기만 오면 만나네요.
자, 같이.
어. 아, 지난번에도 맞아. 이수영 씨랑 같이 출연했었고, 그렇죠?
네. 네. 어, 이 방송 나오면 마치 사람 어? 같은 기획사 사무실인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어요.
어, 아니, 우연의 일치예요, 우연의 일치.
네. 지겨워.
아, 제가요?
<laughs> 어, 아유미는 헤어스타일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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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었어요, 그렇죠?
더 성숙해 보이는 게 이제는 음.
지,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숙녀 같아요.
예.
아, 이제 일 집도 끝내서요. 기분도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laughs> 바뀌었어요, 마음.
어? 아니, 왜 일찍 끝나면 왜 기분이 안 좋아요?
네.
아니요, 이제 티비도 많이 못 나갈 거고요.
네.
그냥 기분을 바꿔보고
음,
어,
싶었어요.
음.
야, 마음의 상처를 받았군요.
그럼 이제 신 동엽이 오빠랑 마음을 완전 정리한 거예요?
아니요, 이제 그냥 혼자 있게 마음 정리했어요. 혼자 살려고요.
<laughs> 혼자 살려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어, 우리가 쟁반 노래방 하기 전에 몸 푸는 과정 있잖아요. 좀 솔직한 어, 그런 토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네. 네.
책가방 토!
책가방
자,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학창시절 나는 이런 적이 있다. 나는 빵점을 맞아본 적이 있다.
어, 빵점. 자, 이것도 사실 뭐, 야, 그건 뭐 진짜 어려운 건데.
빵점 맞기도 힘들지 않나요?
자, 하나, 둘, 셋! 어,
어, 한 번?
어.
어, 강병규 씨 너무 솔직하다. 어, 진짜 너무 솔직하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사 점, 팔 점은 맞아봤어도 빵점을 맞아, 저는 빵점은 맞아본 적이 없어요.
진짜 빵점 맞기 얼마나 어려운데. 답을 다 알아야 빵점을 맞을 수 있지 않아요?
그럼요.
그렇죠.
예.
어우.
네, 근데 아니, 밝히기 싫으면 아유미 안 밝혀도 돼요.
어떤 분이 누르셨지?
진짜로.
밝히고 싶으면 얘기해도 되고요.
아, 제가 눌렸어요.
예.
예.
저는요, 그냥 답을 다 틀려서 그런 게 아니라요.
네.
컨닝이 걸려서 선생님이
음.
아, 빵점 처리됐구나.
빵점을 했어요.
어, 일본에서?
일본에서요.
어떻게 하다 걸렸는데요?
그냥 옆에 있는 애랑 똑같이 틀린 거예요, 다요.
어, 답을.
네, 그래서 어설프게 막 컨닝, 컨닝에다가요, 걸려서 이렇게 빵점 맞아요.
아니, 그럼 시험 보다가 걸렸어요? 아니면 나중에 채점할 때?
아니요. 예, 그거 할 때.
그래, 컨닝 그렇게 많이 해봤지만 걸린 적은 처음이죠?
어, 걸린 적도 많았어요.
아, 걸린 적도 많았어요? 어, 어, 아니, 아유미는 컨닝을 그럼 누구한테 부탁해서 이렇게 약속을 해서 해본 적도 있어요?
그랬군요.
네, 마, 되게 똑똑한 친구한테 이렇게 시작하기 전에 모르면 보여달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그런 애들은 절대 안 보여줘요.
어떻게? 예. 음.
시작하면은 이렇게 절대 안 보여주게 저한테 이렇게 가리고 그러는데요.
가리고.
이제 그런 거 몇 번 경험해봐서요. 이제 노하우도 알게 됐어요.
어떻게, 어떻게 하면 볼 수 있는데?
약간 이렇게 이렇게 이쪽, 이쪽으로 이렇게 몸을 가다가 눈을 이렇게 이쪽으로 <laughs> 살짝 이렇게 하면 잘.
어, 몸을 이쪽으로 하고.
몸 이쪽으로, 눈은 이쪽으로.
음, 그래요.
음.
사실 뭐 컨닝은 뭐 학창시절에 한두 번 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안 하는 게 좋죠.
네.
그렇죠? 예.
학창시절부터 연예계 데뷔까지 나는 이런 적이 있다. 나는 술 먹고 맞은 적이 있다.
어우,
술을 먹다가 누구한테 맞은 적이 있다.
야, 가만 있어봐요.
술 먹고 때린 건 안 되나요?
티격태격 하다가, 예.
때린 건?
아니, 때린 것도 돼요.
때린 것도 돼요?
때린 것 같아요.
술 먹고, 네. 누굴 때리거나 맞은 적이 있다. 음.
때리거나 맞은 적이 있다.
예. 하나, 둘, 셋. 어, 두 명.
어.
때렸어요, 이수영 씨는?
왜 저를 보고 웃으시죠?
아니, 왜냐면 질문하기 전에 때린 것도 있다 그러니까 이수영 씨가 어, 때린 것도 눌러야 돼요. 뭐 이런 표정으로 예, 쳐다봤길래. 어.
그러, 근데 친구들을 때리는 건 괜찮은데 크리스마스 때 제가 공연 끝나고 파티를 했었는데 박경림 씨가 아는 그 분을 데리고 왔었어요.
예. 예.
근데 그분이 제 공연도 같이 보고 저를 참 좋게 생각하고 공연에서 너무 노래가 좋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그런 분이었는데 제가 그날 너무 술이 취한 나머지 그분이 저한테 이제 예전에 통화를 할 때 이수영 씨는 진정한 오디오 가수라는 얘기를 하셨어요.
어. 어.
그래서 제가 막 화를 많이 내면서 저는 비디오 가수라고 <laughs> 예, 그렇게 했다가 그날 본 거죠.
어. 이야.
그래서 아니, 예,
아, 그게 앙금이 남아 있었군요.
그날 어, 술 취해서 본 거죠, 이제 그 사람은.
예.
어.
딱 보자 아니 오빠 그러실 수 있냐고 그러면서 저는 자세히 기억 안 나는데 엊그저께 박경림 씨가 그 오빠를 제가 때렸대요.
<laughs> 어.
어.
예, 그래서 그분이 고소를 하려다가 말았다고.
어떻게요? 고소를 하려다 말았다고요?
예.
아니, 어디를 어떻게 때렸길래?
머리, 머리 이렇게 <laughs> 하고요.
어.
팔, 어깨를 못 쓰신대요, 지금 잘. <laughs> 저는 전혀 몰랐어요.
아니,
무기를 사용한 건 아니고 그냥
손으로.
무게, 예, 손으로.
손으로만. 아, 손으로만 사용했는데 어깨를 못 써요?
손이 제일 편해요.
뭐라고요?
제가 원래 술을 못 먹다가 요즘 친구들을 많이 만나고 그러다가 술을 좀 배웠어요.
술을 잘못 배웠죠.
저, 예, 저한테 좀 맞더라고요.
<laughs> 맞더라고요.
음. 아, 술 자체가, 알코올 자체가.
예, 뭐 어떤 술 하나를, 일본 술 하나를 먹었는데 너무 예, 제 몸에 딱인 거예요.
오. 대부분 그 전날 참 즐겁게 먹었던 것 같은데 자세히 기억은 잘 안 나지, 항상.
네.
어.
기억이 안 나고 남들한테서 이제 소문을 들어요. 네가 어제 화분을 깨고 <laughs> 누구를 때리고 벽을 부시고 <laughs> 그렇더라고요.
아니, 근데 양을 되게 많이 드세요?
아니요, 술을 원래 못하니까 너도 한 잔 해봐 해봐 그러면 아, 나, 나는 싫어 못 먹어 이랬었는데 그래서 음. 제가 권하고 막 이랬었는데 나중에는 이제 야, 넌 먹지 마라 <laughs> 오늘 이수영 넌 오늘 먹지 마 이렇게 <laughs> 됐죠.
어, 의외네. 정말 의외.
자, <laughs> 예.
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연예계 데뷔 후 나는 이런 적이 있다. 나는 사회에 물의를 일으킨 적이 있다.
예?
사회에 물의를 일으킨 적.
그 무슨 말이에요?
어, 나의 잘못이나 응?
이야.
뉴스에 나올 만한 행동들이 있잖아요.
뭐 충격 고백, 뭐 폭탄 선언 이런 거로 인해 가지고 예.
아니요, 뭐 말을 잘못하거나 뭐.
그래가지고 이제 그 다음 날 뭐 많은 사람들의 입에 회자됐을 때 예. 그런 거를 말씀하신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어쨌든 뭐 <laughs> 자, <laughs> 자 하나, 둘, 셋.
어,
오, 오, 어, 어, 다 있어요?
어, 다들 있으신. 아, 작은 거부터 큰 것까지. 작은 거부터 큰 것까지.
어.
<laughs> 아니, 왜? 왜? 네, 그렇군요.
아, 아, 하긴 뭐, 하긴 뭐, 예, 저는 뭐 많죠, 예.
예. 근데 지금은 다 사죄하고, 예, 안 하고, 그러면 됐죠, 예.
<laughs> 아니, 그럼요. 아니, 저는 뭐, 뭘 안 해요?
예.
<laughs> 이거 보세요. 뭐, 하긴, 예.
네.
뭐 아유미와의 어떤 그런, 어, 관계, 뭐 이런 것 때문에 또 무리 아닌 무리를 일으킨 적도 있고요.
그렇죠.
예. 효리 씨는 뭐 어떤 거예요?
저는 얼마 전 시상식에서 제가 너무 이렇게 과한 옷을 입어가지고요.
아.
그게 신문에 탁 나면서
아.
음,
다음날 한 일주일 동안 제가 그 얘기를 <laughs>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어요.
음.
어, 그래서 좀 파격적인 음, 의상이었어요.
예.
그렇죠?
그렇죠.
어, 근데 이효리 씨 오늘 의상이 어, 굉장히 파격적이에요.
네.
항상 교복 입은 그런 모습만 보다가
네. 그래가지고 뭐 다음날 신문에 <laughs> 아니 신문에 신문에 나온 그 기사들이 더 재미 웃기더라고요.
아니, 근데 신문에 뭐라고 났어요?
원래 컸어요? <laughs> 아니 저희 엄마 저희 아빠가 이제 저희 저희 아버님 아시잖아요.
예, 예, 예.
친구분들이랑 이렇게 동창회를 하는데 어떤 친구 한 분이 야, 니 딸 신문에 나왔다. <laughs> 그래서 신문을 딱 그 동창회 하는 자리 그 테이블 위에 딱 놨는데 제 사진과 함께 원래 컸어요. <laughs> 그 기사를 딱 보고 아빠가 얼굴이 화끈 달아오르셔가지고 그 신문을 막 구겨가지고 집에 갖고 오셨더라고요.
어.
딱 보여주는데
그건 뭐 혼날 만한 성질의 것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 혼날 만한 건 아니지만 이제 좀 노출이 됐었고, 노출이 이제 아빠는 그런 옷 싫어하시니까.
예.
그리고 좀 민망하죠. 뭐, 뭐 나쁘게 이런 건 아니었지만 이게 골랐을 때는 그렇게 노, 그러니까 노출이 있는 옷이 아니었었어요.
그쵸. 예.
근데 제가 입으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좀 작았는지 원래 컸어요. <laughs>
발육이 남다르는 발육이 남달라.
어렸을 때부터 발육이 남달라. 그 기자분 한번 만나보고 싶어요. 그 기자분 한번 만나보고 싶어요.